그보다 못한 사람은 한 두 개, 두 단계 점프합니다. 중국의 대스님이라고 서장 그 저술한 그 장본인인데 저 조계사에서 그분 강, 그 책을 강의를 했죠. 그분은 두 단계를, 마지막 두 단계를 한 번에 그냥 점프해버립니다. 그리고 세 단계를 하나하나 겪어서 가는 분이 있고, 우리같이 세 단계 중에 하나도 통과 못한 사람도 있고, 그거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세 단계를 다 점프할 수 있는 능력은 갖췄는데 얼마만큼 내가 그것을 필요를 느끼고 이 공부에 대한 필요를 느끼고 또 그거를 꼭 내가 해보겠다는 의지가 얼마만큼 강하느냐. 여기 중요합니다. 사람. 앙산 스님이라는 이가요, 자기 사숙 때는 정읍 스님이라고 있었는데 그 정읍 스님이 도인이 이렇게 하니까 앙산 스님이 장난기가 발동한 거예요. 진짜 도인이 됐나 안 됐나 내가 한번 가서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래 정읍 스님한테 인사를 드립니다. 드리니까 어디서 왔노 하니까 위산 스님한테 그럼 조카 상자한테. 음 그래. 그래 왜 왔느냐 그렇게 스님한테 물어볼 게 있었어. 뭔데? 불교가 뭡니까? 그러니까 정읍 스님이 잠깐 생각을 하십니다. 이제 정읍 스님도 깨달은 분이니까 벌써 앙산 스님 태도고 다 알죠. 그 잠깐 생각하시다. 그래? 내가 제일 쉬운 방법으로 불교를 얘기해 줬구만. 저 오늘 쉬운 방법으로 자꾸 얘기해 드리려고 그럽니다. 얘기해 주십시오. 이 조계사 집은 문은 여러 개라도 각은 네 각입니다. 그렇죠? 동서남북 네 각. 육각이 된 방이 있다. 육각이 된 방이 있다. 그 속에 원숭이가 한 마리 살아. 그러면 이제 남쪽 문에서 원숭아 부르면은 창문을 열고 예 대답하고, 북쪽 문에 가서 원숭아 부르면 북쪽 문을 열고 예 하고 대답하고. 그게 불교다. 뭐 느끼신 거 없습니까? 아니비설시니.
우리가 그렇게 하고 살잖아요. 눈으로 좋은 거 보면 기분 좋아하고 나쁜 거 보면 기분 나빠하고 귀로도 대답은 잘하는데 대답은 잘해요, 우리도. 근데 우리는 맨날 좋다 나쁘다로 이제 대답을 하고 있는데 그게 불교다. 정업스님이 그렇게. 그러니까 앙산 스님이 도인이 된 분이거든요. 이놈의 노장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한 번 더 물어봐야 되겠다 싶어서, 그럼 그 원숭이가 요거를 대답해야 이제 진짜 깨어있는 겁니다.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. 그 원숭이가 잠이 깊이 들어가지고 남쪽에서 부르든지 북쪽에서 부르든지 막 잠에 취해서 못 들을 정도로 잠에 깊이 들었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합니까? 이게 뭡니까? 아까 내가 세 단계 얘기한 거예요. 잠이 깊이 들었을 때, 밖에 불러도 모를 정도로 잠이 깊이 들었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? 그러니까 정업 스님이 조금 높은 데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뚜벅뚜벅 걸어 내려가더니 앙산 스님 손을 탁 잡으면서 우리 이렇게 만나고 있지 않느냐. 그럼 잠이 깊이 들어있다는 것을 아까 내가 세 단계를 얘기했는데 이 세 단계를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 세 단계를 움직였을 때하고 꿈꿀 때하고 잠 깊이 들었을 때를 우리가 이제 정화를 한다고 그랬는데 뭘 정화하시는지 아십니까? 내다 니다, 있다 없다, 좋다 나쁘다, 네 편이다 내 편이다. 이것이 없습니다. 이것이 정화가 되면은 모든 게 하나로 보여요. 모든 게 하나. 이거 저 정치하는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. 사리불이요. 탁발을 나갔어요. 밥 얻어먹으러 나갔어요. 유마거사가 바이샬리에서 살았는데 유마거사가 유마거사 사는데 그 집에 탁발하러 갔어요. 아침에 밥 얻어먹으러 갔어요. 그러니까 유모사, 유마거사가 하는 이, 이 얘기가 그 당시 육사외도라 해서 이제 공부를 불교 말고 다르게 공부하는 종교 집단이 여섯 집단이 있었어요.
그리고 밥 얻어먹으러 가는데 유마거사가 떡 나와가 사리불한테 하는 소리가, 네가 그 육사외도 불교가 아니죠. 다른 종교인하고 조금 더 갈등 없이 함께 더불어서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내가 니한테 밥 주겠다. 또 네가 나한테 밥 얻어먹을 자격이 있다. 이렇게 이제 시야가 바뀌는 거예요. 아까 임제 스님 얘기하다가 내가 이제 그쪽으로 했죠. 그럼 임제 스님 얘기를 끝내고 이제 몇 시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오십 분까지? 지금 오십 분인데. 예, 그러면 이제 좀 짧게 얘기해야 되겠네요. 예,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이제 이 얘기로 설명을 드리는데, 그럼 논리적으로 조금 얘기 드리겠습니다. 반야심경에서 오온개공이라 하거든요. 오온개공이 뭔가 하면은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제가 지금 색수상행식이거든요. 색은 루빠라 해가지고 모든 이 세상에 있는 형상지어져 있는 걸 색이라고 그러는데, 막 그, 그렇게 광범위하게 얘기하지 말고 이 몸띠로 국한합시다. 이 몸띠, 이 육체, 이거를 색이라고 그러고, 지금 듣고 보고 얘기하고 있는 이것을 수상행식이라고, 정신. 그럼 육체와 정신이 이렇게 멀쩡하게 있는데 이걸 공한 줄 알면은 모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난다. 아까 잠이 깊이 들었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같은 소리예요. 황벽스님이 임제스님한테 육십 방 때렸죠. 바로 그 얘기예요. 같은 얘기인데 하나는 논리적으로 하고 하나는 체험하라고 직접 몸으로 부딪히는 겁니다. 그럼 선과 교의 다른 점은 바로 여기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오온이 개공을 하면은 모든 고통부터 벗어난다. 그럼 막 선이 됐든 교가 됐든 어쨌든 우리가 이 공한 줄을 알면은 모든 고통으로 벗어난다. 그럼 이제 왜 공이라 하는지 그건 내가 마지막에 얘기하고, 그럼 공한 줄 알면은 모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난다고 그랬는데 그 효과에 대해서 제가 네 가지로 에, 에, 이걸 분류를 해서 간단히 얘기 드리면은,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안 합니다.
비교를 안 해요. 젊은 애들 몸짱 얼짱 안 해요. 그거 안 하는, 그거 안 하면은, 그거 안 하면은 진짜 몸짱 얼짱이 되는 거예요. 진짜 몸짱. 남하고 비교 안 한다. 여러분들이 생활하면서 부부 갈등하고 또 애들하고 갈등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비교하는 데서 오는 겁니다. 앞집은 그랜저인데 우리 집은 왜 티코입니까? 비교하는, 비교하는 데서 우리가 고통이에요. 그럼 비교를 안 하게 되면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, 이제 직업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그 일에 대해서 가치와 의미를 알아요. 부처님 당시에 똥 푸는 청년한테 이거 가르쳐주고 그분이 굉장히 행복한 마음으로 똥을 열심히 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얘기도 하면 참 재밌는데 시간이 없다 하니까. 비교 안 하고. 비교 안 하면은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가치와 의미를 발견하고요. 미국 사람은 왜 일을 합니까? 물으니까 그 일에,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한대요. 그러니까 씨이오가 되는 거죠. 우리는 왜 일합니까? 돈 벌기 위해서. 이게 안 돼요. 그럼 불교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왜 일을 하느냐? 그 일에 대해서 가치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일을 하는 겁니다. 그럼 똥 푸는 사람이나 대통령이나 그 가치와 의미는 같아요. 그럼 똥 푼다고 위축될 거 하나도 없어요. 가치와 의미를 이, 이해하게 되고, 세 번째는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일이 재미가 있고 보람을 느껴요. 그러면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자주적으로 하게 됩니다. 자주적으로. 네 번째는 모든 것을 비교 안 하고 차별을 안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기가 하고 있는 일 말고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존중해줘요. 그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니까 서로서로 거기에 무슨 갈등이 있겠어요? 이게 소통이에요. 이렇게 되면은 가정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그 가정은 정말로 행복합니다. 회사를 그렇게 하시면 그 회사는 성공. 식당을 하면은 식당 성공. 정치를 하면은 정치 성공.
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부처님이 개인적인 고뇌와 사회적인 고뇌와 국가적인 고뇌를 갖고 해결하기 위해서 수행을 하셨고, 또 당신이 내가 무하고 공이라 하는 것을, 무하고 공이라 해가 내가 없다는 소리는 아니에요. 있는 그대로 무하고 공이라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사회의 여러 가지 이제 에, 고민들을 그 눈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던 분이에요. 효과도 엄청나게 낸 분입니다. 그래서 전쟁도 막고 여러 가지로 그분이 역할을 그렇게 하시, 하셨던 겁니다.